안녕 친구들, 만나서 반가워요. 우리 친구들 또 월요일이 시작되었어요. 어제 말씀 기억하나요? 하나님께 감사하며 바른 마음 태도로 헌금하는 친구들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말씀 드릴 텐데 우리 친구들 말씀에 집중하여서 우리가 또 한 주 동안 하루 동안 또 말씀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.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큐티 속으로 고고고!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3절 말씀이에요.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을게요. 믿는 사람들의 무리가 다 한마음과 한 정신으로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서로 나누어 썼습니다. 사도들은 계속해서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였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. 아멘. 베드로와 요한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. 또 특별히 감옥에도 갇혔지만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. 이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. 특별히 보니까 이 사람들을 방금 읽은 본문에서는 믿는 사람들의 무리라고 표현합니다. 바로 사도 베드로, 요한 같은 사도들에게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을 이 믿는 사람들의 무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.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오늘 본문에 잘 기록되어 있어요. 한 마음과 한 정신으로 같은 생각으로 사람들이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나누어 썼다고 이야기합니다. 같이 한 마음 한 뜻으로 살려고 노력했다는 것이죠. 사도들은 계속해서 큰 능력을 전하였고 그들이 삶의 주인으로 예수님만을 섬겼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들 것은 별로 없었어요. 오히려 가진 것을 나누고 하나님을 기쁘게 섬겨간 것이죠. 이 사도들의 마음을 본받아 이 믿는 사람들의 무리들 역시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죠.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 바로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이죠. 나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바로 예수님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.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였기 때문에 서로 나누어 쓰고 같이 쓸 수 있었다는 것이죠. 우리 친구들도 오늘 하루 다짐했으면 좋겠어요. 내 삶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다짐하며 사람들을 서로 섬기고 같이 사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또 내일 말씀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